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오입니다. 오늘 장난감 소개는 캐슬워리어 BX와 라이너 피니스입니다. 이 세 가지 머신도 진짜 캐슬워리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피니스는 날개를 캐슬 콤보처럼 분리해주고 다리를 돌려주고 옥을 들어 올려줍니다. 라이너도 똑같습니다. 다리를 분리하고 꼬리 빼주고 다시 끼워줍니다. 그리고 피니스처럼 옥을 들어줍니다. 그리고 캐슬워리어 BX를 다리를 빼줍니다. 그리고 라이너는 오른발에 결합해주고 피니스는 왼발에 끼워줍니다. 그리고 날개를 빼주고 끼워줍니다. 오른쪽도 떼어줍니다. 자, 진짜 캐슬워리어 완성! 여러분 어땠나요? 만화에서 봤던 캐슬워리어 똑같습니다. 자, 메가블레이드 소드 장착해볼까요? 먼저 메가블레이드 소드 오른손에 끼워줍니다. 자, 똑같죠? 애니메이션에 봤던 거랑 똑같죠? 자, 여러분, 캐슬워리어 BX와 라이너 피니스 하창 진짜 캐슬워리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좋아, 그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